네. 네, 모두 모든 성도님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 어, 요한계시록을 예, 설교하려고 합니다. 어, 이 시대는 어, 저번 주 어, 야고보서도 보았듯이 미혹하는 영들이 활개치고 있고 어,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등 이단들이 요한계시록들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여 수많은 젊은이들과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고 있는 예, 실정입니다. 네, 요한계시록을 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좀 어려운 책입니다. 꿈, 환상, 동물들, 숫자들이 나오고 예, 덮어놓고 읽다 보면 어, 섬, 섬뜩하기도 한 책이죠. 예, 저도 지난날에 예, 새벽에 어, 덮어놓고 이 성경을 틀어놓고 어, 요한계시록을 듣고 오다가 어, 이게 드라마 바이블이라는 어플로 제가 듣는데요. 예, 너무 무섭기도 하고 그 무서운 효과음 때문에 어둡고 침침한 그 효과음 때문에 제가 꺼버린 적도 있는데요. 네, 심지어 얼마나 어렵고 싫었으면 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책을 강에 집어던지려고 했었고, 칼빈 목사님조차도 모든 주석책은 육십오 개 책은 다 출판했지만 이 계시록 주석만큼은 쓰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분들에게도 이렇게 어려웠다라면 그분들의 신들매도 못 푸는 저에게는 얼마나 더 어려울지 예, 감이 오질 않는데요. 예, 겁이 나기도 하지만 기대하는 것이 있다라면 주님께서 이 성경 육십육 권 중에 하나의 책으로 이 요한계시록을 주셨고, 이 또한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이며 성도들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 쓰인 것이고, 하나님께서 설교자와 청중들을 도우시리라 믿고 이 설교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이 책의 저자는요, 네, 먼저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 다른데요. 어떤 사람은 요한복음을 썼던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요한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야, 이 문체 좀 봐, 요한복음과 완전히 달라, 완전히 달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거는 그 요한이 아니야, 이거는 초대교회의 상황을 잘 알았던 장로 요한이야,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저는 어, 정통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을 썼던 그 저자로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한계시록에 쓰여진 시대적 배경은요, 로마의 황제 도미티안 기독교 박해 시절 가운데 요한이 복음 때문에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그곳에서 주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사 그렇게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의 수신자는 지금 터키, 투르키에라고 이름이 바뀌었죠. 그 지방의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들에게 적혀 있다고 보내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정황을 잠깐 살펴보자면요. 예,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가 로마의 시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그때 당시에 나라가 굉장히 어려워지자 이제 로마, 그리스 로마의 신들 아시죠? 그 신당들을 세워서 부흥을 꿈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는 사실 사람이 아니고 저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부르실 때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당신들은 다 죽습니다. 이렇게 엄히 공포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모든 로마 시민들은 이거에 대해서 찬성했습니다. 그 이전에 네로 황제도 그렇고 많은 황제들이 죽으면 무조건 신이 되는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반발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누구일까요? 예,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었죠. 어, 그리스도인들은 감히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박해를 당하였습니다. 어떤 식으로 박해를 당해, 당하, 당해, 당하였냐면 일단 출세의 길이 막혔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역에 보면 그 주민등록증에 종교란을 적는 게 있죠. 거기에 기독교라고 적이, 적혀 있으면 절대 출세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리고 중국의 공산당원들은 기독교인이 될 수 없는 것처럼 기독교인들은 아무리 똑똑하고 특출, 특출나도 높은 관직에는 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도미티안의 박해가 시작되자 이제 네로 황제가 박해했던 그 그때 이미 파놓았던 그 지하 동굴 카타콤이라고 부르죠. 그곳으로 다 숨, 숨는데요. 거기는 한 사람만이 지나다닐 수 있는 넓이로 미로처럼 만들어진 곳이었습니다. 때문에 길을 모르는 사람이 들어갔다는 길을 잃어버려 영영 나오지 못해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하의 길을 아는 사람들은 오직 기독교인들밖에 없었죠.
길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기독교의 심볼 중 하나인 그 이투스 물고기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로마 병사들을 따돌리기 위해서 가짜 물고기 표시도 있어서 이거는 오직 그리스도인들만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은, 군인들은 마을에 기독교인들을 잡아놓고 그리고 가족들을 다 초청해놓고 맛있는 식사를 먹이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카타콤에 좀 들어가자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거부하면 그 자녀들이 이제 밥을 다 먹고 이제 도, 집에 돌아갈 때 양이나 염소털로 만든 그런 후드티를 입혀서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로마의 가장 유명한 스포츠는 사냥이었습니다. 그러면 사냥은 사람 혼자 하지 않죠. 사냥개들과 합니다. 그럼 사냥개들을 풀어서 그 자녀들을 예, 삼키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기독교인들에게 말하는 것이죠. 야, 이제는 말할 때 되지 않았어? 어서 좀 말해. 그 카타콤 들어가는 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같이 들어가자. 말을 하면 그때도 안 불면 어, 안 불어? 이번에 너희 나이 많으신 부모님 데리고 와. 이렇게 해서 그러면 하는 수 없이 기독교인들은 알겠어, 내가 말할 테니까 그만 말해. 이렇게 하면서 예, 이제 그 카타콤의 비밀을 알려주었던 것이죠. 어, 그러면서 기독교인들은 완전히 관계가 깨어지고 교회가 완전히 갈라지는 일도 있었고, 또한 그렇게 잡어, 잡혀온 그리스도인들은 큰 원형 경기장 안에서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음란하고 더러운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들을 연극하도록 시켰습니다. 지난 주일만 해도 분명히 나와 같이 예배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었던 집사님과 권사님과 장로님들이 그런 음란한 공연을 수많은 관중들이 보는 앞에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상상하기도 예, 싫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연이 끝나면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며칠간 굶겨서 악에 바친 그 배고픈 사자들을 풀어 기독교인들을 잡아먹도록 시켰습니다. 이런 꼴을 당하지 않으려면 딱 한마디 하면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난 예수님 모르고 오직 도미티안이 나의 주고 나의 하나님이시야. 이 한마디면 목숨은 건질 수 있고 가족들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도 과거 일본이 식민 지배를 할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예, 일본의 천황을 신으로 숭배하길 강요를 받았었고, 많은 한국의 교회들이 신사참배에 동의하고 그렇지 않은 교회들은 불타 없어지거나 많은 목사님들은 순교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중동의 극단주의 무슬림, 힌두교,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에서는 이러한 핍박이 지금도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회들에게 주님은 오늘 본문 사 절에 말씀하시는 것은, 기억해, 지금 이 세상을 로마가 다스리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지만 이 세상의 진짜 주인, 진짜 통치하시는 분이 계셔. 세상의 모든 왕들과 나라들은 썩고 부패하고 영원하지 않지만 그분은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이 되시며 이 땅의 어떤 왕들보다 뛰어나시며 그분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첫 부활의 열매를 맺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셔. 그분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셔. 그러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 로마에 무릎 꿇지 말고 동일하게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해. 그런 사람이 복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행하는 자가 왜 복이 있는 줄 아십니까? 그 말씀이 체험되기 때문인 것이죠. 네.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와 평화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다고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인 것입니다. 이 평화에 대한 것에서 평화에 대한 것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데요. 당시 로마가 생각했던 평화를 팍스 로마나의 시대라고 예, 불리었습니다. 지금의 세상이 우리에게 거짓으로 속이는 평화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농사나 사업이 잘 되거나 재정적인 풍요로움이 넘치면 팍스, 그리고 로마의, 로마는 땅덩어리도 엄청 넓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 섞여진 만큼 전쟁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중국도 보시면 티베트와 갈등도 있고 여러 문제들이 있죠. 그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러한 전쟁이 없을 때 팍스 로마라고 불렸으며 정치적으로, 나라적으로 문화가, 경제가 평화로울 때 팍스 로마나, 평화의 시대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이것들 중에서 하나라도 어긋난다라면 이 팍스가 깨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평화는 이 팍스가 아니라 샬롬, 에이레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감이 달라서 예수님을 소유했다라면 어떠한 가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심지어 감옥 안에서도, 심지어 맹수들의 그 살기 등등한 그 앞에서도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찬양 중에도 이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서 잔잔한 강 같던지 아니면 풍파로 인하여서 무섭고 어렵든지 내 영혼은 평안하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이 남한 땅에서는 물리적인 핍박은 사라졌죠. 네.
하지만 이 저 가까운 북한에서는 신앙생활하는 것은 마치 로마의 시대, 로마의 시대 때처럼 핍박당하던 기독교인들과 같은 처지일 것입니다. 그런 위험한 곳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렵지만 진짜밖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통일되면 남한의 교회들이 크다고 해서 숫자가 많다고 해서 북한 성도들에게 일방적으로 성경을 가르칠 게 아니라 우리가 북한 성도들에게 고난과 순교를 통과한 그 숭고하고 순결한 영성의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라고 그런 많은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하고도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이 풍요 가운데 신앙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가짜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은 진짜이십니까? 가짜이십니까? 네, 속으로만 예, 대답해 보십시오. 네, 혹시 마음속으로는 아, 진짜일 때도 있고 가짜일 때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 분이 계십니까? 예, 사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덜 짓는 사람은 있어도 안 짓고 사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당히 타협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우리의 신앙도 가만히처럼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떻게 이 신앙의 정체기를 지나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해답이 오 절 후반부에 있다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사랑에 우리가 잠기게 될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떠한 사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 반역을 일삼아 원수가 되어 그분의 진노를 피할 수 없으며 그분이 주시는 어떠한 축복도 받기에 합당하지 않은 우리를 대신하여서 피를 흘리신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그 사랑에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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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금질할 때 우리의 신앙은 성장하며 거룩해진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매일 담금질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신앙은 천지 차이입니다. 신앙을 하면서도 그 사랑에 온전히 담금질되지 않는 사람은 신앙에는 활력과 사랑받는 자의 정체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그분의 사랑에 날마다 담금질한 사람은 그분의 사랑으로 충만하며 사랑받는 자의 정체성으로 충만한 것이죠. 네. 제가 중학교 때 사춘기가 세게 왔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반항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어느 날 도덕 시간이었습니다. 예, 수업 전에 이제 반장이 차렷 경례를 시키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선풍기를 쳐다보다가 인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뭐 못했거나 하지 않았겠죠. 예, 그러자 도덕 선생님이 얼마나 엄격하셨겠어요. 어, 이제 그때만 해도 처벌이 이제 가능했기에 세게 귀를 잡아당기고 이제 막대기로 이제 머리를 예, 때리시는 거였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왜 저한테 그러시, 왜 저한테만 그러시냐고 예, 성을 내자 이제 본전도 못 찾고 더 혼나고 교무실에 끌려가 무릎 꿇고 반성문을 썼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는지 선생님께서 계속 혼내시자 저는 또 교무실에서 이제 성을 내고 말았습니다. 예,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죠. 결국 그날 저희 어머니께서 학교에 불려오셨어야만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선생님에게 잘못했다고 예, 뭐 맛있는 것도 사들고 오시고 예, 빌었습니다. 이제 대화를 마치시고 나서 어머니와 같이 예, 길을 걸었죠. 그 당시만 해도 저희 어머니, 어머니의 이미지는 굉장히 싸납고 예, 물론 사랑이 많으셨지만 화날 때는 굉장히 불같은 분이셨기 때문에 아, 나는 죽었구나 조마조마하면서 어머니를 쫄래쫄래 예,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어머니께서는 예, 화내시기는커녕 저를 따뜻하게 용납해 주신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일이 있은 후 몇 달이 못 가 수련회에서 하나님이 찾아와 주셨고 예, 신앙의 길에 들어서 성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이 오늘 말씀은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죄를 안 지어야지 안 지어야지 짓지 마 짓지 마 한다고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며 이 죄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연합을 깨버리기 때문에 나는 그렇고 싶지 않다까지 돼야 죄와 유혹을 능히 물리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사역과 봉사하는 힘도 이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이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백성들과 하나님의 사이를 이어주던 사람입니다. 어, 신약 성경의 말로 빌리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찾아 복음을 전하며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담금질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제사장의 역할도 금방 시들고 지쳐서 혹은 나의 의가 드러나기 바쁘고 하나님의 뜻에 바른 동기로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분의 사랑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잠길 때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그분의 뜻에 바른 동기로 순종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지금은 우리 모두는 이 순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많은 죄의 유혹과 고난과 시련이 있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무엇보다 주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시고 영혼을 그분의 사랑에 담금질하게 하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의 그 깊은 평화 안에 우리가 거하며 이 삶을 힘차게 살아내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